윤호 윤찬 인데요.
시작.
오늘 리뷰할 것은 팽이 리뷰를 할 거예요. 네, 진행은 윤찬이랑 저 여기 배틀판, 여기 박스에 보시는 베이들을 한 개씩 골라서 배틀해서 3점 먼저 얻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고, 또 여기에서 개조해서 여기에 또 개조해서 3대 3을 붙어서 3점 먼저 얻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꼭꼭 누르셨죠? 아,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아츠헤라클레스 드라이브.
자, 이제 세팅 모두 끝났습니다. 윤찬이는 어떤 조합인가요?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레이어의 아처 헤라클레스 드라이버.
나는 위닝 발키리 레어의 위닝 발키리 드라이버, 레전드 스프리건 디스크. 자, 우대 좌 대결인데요.
3대 3인가요?
아니요, 1대1 먼저요.
아니, 그러니까 3점을 먼저 이긴 사람이 이기는 건가요?
넵. 3, 2, 1, 고슛! 오, 이건 잠깐 다시. 팽이 문제가 생겼네요. 망했다.
다시.
네, 겨우 뺐네요. 3, 2, 1, 고슛! 네, 위닝 발키리 지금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네, 오버 피니시로 저가 1점 먼저 가져가네요.
예, 잘했습니다. 윤호가 1점입니다.
2대 0.
1대 0.
3, 2, 1, 고슛!
예, 낙입니다.
네, 또 오버 피니시. 저가 또 1점을 얻어가서 2대 0. 한 번만 더 이기면 이기죠. 3, 2, 1, go.
이번에는 안 된다.
와.
네, 지금 위닝 발키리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오버 피니시.
안 돼!
네, 정윤호 선수가 이겼네요. 예.
예, 다른 거 하십시오.
네, 이제 3베이 배틀을 할 거예요.
블러디 롱기누스, 블러디, 블러디, 여기 있다.
다른 걸로 한번 해보세요.
3. 일단 1대 0, 2대 2,
이거 중간에.
어디지, 가방? 네, 잠깐 윤찬이는 가방에서 못 꺼내오고 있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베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요.
뱅이 다 준비됐나요?
아직이요.
아직이요. 준비는 거의 다 됐습니다.
맞습니다.
잠깐만요. 네, 저도 다 됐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빨리 준비해.
배틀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저 베이 이렇게 되면 저희 아니에요. 어떻게 묻고 싶으세요? 대진표는? 상대가 정하세요.
나는 이거에 이거랑 묶고, 이거는 이거랑 묶고, 이거는 이거.
네, 먼저 경기할 거는 나이트메어, 블러디 롱기누스 대 듀이클리스, 아처 헤라클라스 대 헬살라맨더 조합, 드레인파븐 대 위닝 발키리입니다.
조합입니다.
네, 각자 세팅 하나 하죠.
잘하는데, 윤호가? 준비됐나요?
네, 3, 2, 1, 고, 슛! 네, 듀이클리스가 먼저 중앙을 차지했네요. 네, 그리고 주위를 맴도는 블러디 롱기누스.
어차피 빼려 두 마리죠.
아우, 바로 스태미너를 졌군요.
스태미나로 졌습니다.
일대
먼저, 안
예, 입으로 까고 있군요. <laughs> 아파요. 이빨 망가지면 치과 가야 됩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3, 2, 1, 고, 슛! 네, 먼저 강력한 공격을 하는 듀이클리스.
아, 진짜 나가.
먼저 가져오려고 하는데 블러디 롱기누스가 막고요.
예, 막상 막합니다.
막상 막하 지금 블러디 롱기누스가 스태미나 조금 유리한 상황. 아, 1대1로 듀얼 크리스가 조금 한 바퀴 더 들었군요.
아, 동시 아니야? 무승부.
3, 2, 1, go! 슛! 네, 주위를 거세게 맴도는 블러디 롱기누스, 먼저 중앙에 차지하는 이클립스. 네, 점점 다가오는 블러디 롱기누스. 지금 이클립스 스태미나가 다 됐나 봅니다. 아, 이 조합은 꽤 안 좋은 조합이 됐네요. 네, 2대1, 1인 상황. 한 판만 더 지면, 바로 다음 판으로 가죠. 3, 2, 1, go 슛!
어?
네, 바로 over finish 만들어낸 블러디 롱기누스. 네, 1대0. 네, 그 다음 배틀 아체 헤라크라스 대 아닌가? 런처 바꿔야죠. 저희가 런처가 자회전 런처가 이것밖에 없어서 저 대신 윤찬이가 이 런처를 잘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이 런처 사용하는 걸로. 3, 2, 1, go 슛! 네, 거세게 맴도는 헬살라맨더. 그죠? 드레이파분이 편안한 상태로 가운데 있군요. 네, 드레이파분이 지금 가운데 계속 있는데요. 네, 헬살라맨더 가까이 다가가서 공격을 시도해보지만
우와.
스태미나로 드레인파분이 이겼네요. 3, 2, 1, go 슛!
우와.
네, 헬살라맨더보다 드레인파분이 먼저 over finish가 됐기 때문에 헬살라맨더가 이긴 걸로 치죠.
Over finish가 뭐예요?
Over finish? 팽이를 상대 베이를 튕겨내거나 아니면 거세게 부딪혀가지고 상대 베이가 이 배틀판 여기
예. 예. 바깥으로 나가는 걸 그런 over finish라고 말한 겁니까?
over finish라고 해요. 네.
예, 알겠습니다.
3, 2, 1, go 슛!
새로운 걸 알게 됐네요.
아!
우와, 우와, 우와,
헬살라맨더 거세게 지금 돌고 있는데 드레인파분이랑 얌전한 상태로 가운데 차지했습니다.
우와,
아, 아까 한 바퀴 맞았다.
우와,
저거 딱 걸리면 끝이야.
네, 헬살라맨더 다가가서 공격을 또 시도해봅니다.
간다, 흡수.
우와,
그 다음에 드레인파분이, 아!
우와.
헬살라맨더 아까운 차지로 드레인파분 2대 0입니다.
몇 대 몇입니까, 현재? 2대 0이면 2점이 누굽니까?
3! 2점이 여기 윤찬이.
윤찬입니까?
아하. 3, 2, 1, go 슛!
아, 맞았다.
우와.
또 거세게 도는 헬살라맨더 소용없고요. 네, 드레이파브는 또 다시 한번 가운데 차지하고요. 또 다가가는 헬살라맨더. 네, 또 공격을 계속 시도해보는데. 네, 하는 수 없이 힘없이 넘어지네요.
소용없어.
드레이파브님.